자, 유형 13번. 여기는 활용이고요. 자, 활용. 자, 활용은 항상 4단계죠. 첫 번째. 자, 미지수 결정을 하는 거고, 그지? 근데 미지수 결정할 때는 보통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그지? 구하는 것을 x로 놔라, 이거죠. 그지? 구하는 것을 x로 놓는데, 구하는 거 말고 다른 걸 x로 놓는 경우도 간혹 있죠. 여러분들이 이제 간혹 가다가 구하는 거 말고 다른 걸 x로 놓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laughs> x가 뭔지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문제를 풉시다. 알겠죠? X가 뭔지는 알고, 이걸 반드시 알고 했으면 좋겠어요. 모르고 문제 푸시는 분들 있는 것 같은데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이거는 x가 뭔지 확인을 꼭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식 세우기인 거죠. 자, 이제 미지수를 결정하고 식을 세우는데, 이 식 세우는 거는 이제 주로 공식을 이용하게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배웠던 그런 내용들을 이용해서 공식, 혹은 문제에서 이제 얘기하는 문제의 뜻에 맞게 식 세우면 되는 거죠. 문제에서 그냥 문장을 읽으면 문장 자체가 식이거든. 그러니까 문장을 식으로 바꿀 수 있게 연습을 좀 하시면 되는 거고, 이건 연습량이야. 식 세우는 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연습. 식을 못 쓰겠어요. 연습을 안 한 거니까 <laughs> 열심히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풀기. 풀기는 앞에서 배웠죠. 이제 부등식 푸는 방식대로 하면 되는 거고, 푸는 방식 앞에서 했던 거 그대로 하시면 되겠고, 네 번째 답 확인. 이 답 확인이 중요한 거죠. 답을 확인하는 거. 그러니까 문제에서 물어본 거에 대한 답을 해야 되지. 그지? 근데 이제 엉뚱한 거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엉뚱한 거 쓰지 마. 알겠죠? <laughs> 알겠죠? 보다 보면은 X 구하면 다 답인 줄 알아. 문제에서 물어본 게 X가 뭔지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문제에서 물어본 건 X인 건지 아니면 X를 이용한 다른 건지 확인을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문제 봅시다. 자, 59번이고요. 자, 어느 구두의 가격이 10만 원이면, 자, 하루에 30켤레가 판매되고, 자, X만 원 인상하면 판매량은 이만큼 줄어든대요. 자, 그래서 판매액 이렇게 돼 있죠. 우리 그 하루 판매액이잖아. 판매액. 판매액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가격에다가, 그지? 판매량을 곱하면 되는 거죠.
자, 가격에 판매량이 곱해집니다. 그죠? 그러면 자, 어떻게 해서? 가격이 인상하여 하루 판매액이, 그지? 인상한 판매액이 이게 조사라고 하는 거죠. 이거 조사. 조사. 그죠? 그래서 요거 왼쪽이 좌변, 그죠? 그 이후 요거 이상 되도록 하다, 그지? 요게 우변, 그죠? 요게 좌변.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 그럼 가격을 인상해서 한 거니까 x만원 인상하면은 10 플러스 x만원이 되는 거고, 자, 그때의 판매량은 30 마이너스 2x 켤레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곱한 게 인상했을 때, 가격을 인상했을 때의 판매액이고, 그게 308만원 이상이 돼야 됩니다. 이거죠. 이거 지금 단위가 만원이에요. 알겠죠? 됐네. 그럼 전개합시다. 마이너스 2x제곱에 플러스 10x고, 여기가 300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8. 그럼 마이너스 2로 나눌까요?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요. 자, 얘는 두근 사이 1하고 4 이렇게 되는 거죠. 자, x의 값의 범위 구했다. 되셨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다음 문제. 자, 60번. 자, 요거는 식이 나와 있죠. 그 식이 나와 있다는 건 아주 간단하게 식이 나와 있으니까 아주 공짜 문제. <laughs> 자, 여기 보면 야구공의 높이가, 그죠? 여기 야구공의 높이가 이거 이상인 시간이랬죠. 여기 은는이 가 뭐뭐 하면 이게 조사. 그죠? 조사. 그죠? 은, 는, 이, 가, 뭐뭐이면, 뭐뭐 했더니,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 나오면, 이런 부분 기준으로 해서 뭐래라? 좌변 우변 나눠서 생각하라. 그 야구공의 높이가 이거죠. 그게 3.2m 이상. 요게 3.2 이상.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죠. 자, 이하에서 정리합시다. 여기 마이너스 5 말고 요걸 1로 이항합시다. 5t제곱 마이너스 8t 요 넘어가면은 얼마? 2.4, 2.4. 그리고 요쪽이 작은 거죠. 그지? 자, 그러면 요게 2.4니까 좀 불편하니까 요게 이제 5를 곱하면 되거든요. 양변에. 이게 분수로 하면은 5분의, 그러니까 10을 곱해도 되고 5만 곱할게요. 근데 자, 25t제곱 마이너스 40t 요게 이제 5 곱하면은 12죠.
그럼 이게 인수분해가 되나? 5하고 5하고 4하고 3은 안 되고, 그지? 안 되죠. 뭐야지? 6하고 2, 6, 22. 그럼 둘 다 마이너스 하면은 나오죠. 30하고 10이면 40이니까. 자, 그럼 5t 마이너스 6하고, 자, 5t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두 근 사이니까 5분의 2보다는 크거나 같고 5분의 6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몇 초 동안이냐 라고 했으니까, 자, 둘이 빼주면 되겠죠. 그럼 5분의 4초 동안이네. 그지? 되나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음, 자, 61번이고요. 61번은 요런 거 많이 봤죠? 요거 꽃밭의 넓이, 그러면 어떻게 도로를 제외한 땅의 넓이, 그러면 40-x랑 30-x 곱해서 막 했죠. 도로의 폭을 x로 넣는 거잖아. 그지? 또 x가 뭔지 또 모르고 그냥 막 쓰지 말고, 아, x가 도로의 폭이고요. 그죠? 40-x가 가로, 30-x가 세로 인 그 직사각형의 넓이가 이 도로를 제외한 땅의 넓이인 거죠. 그래서 여기 써 있잖아. 도로를 제외한 땅의 넓이가 요거 이상이다. 600 이상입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70x에 1200인데 넘으면 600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여기를 인수분해가 뭘로 되지? <laughs> 30하고 20 안 되고 60하고 10으로 된다. 그죠? x-60하고 x-10인데요. 자, 이게 크거나 같다니까, 자, 두근 바깥이죠. 그러면 x는 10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70보다, 아니, 70입니다. 60보다 크거나 같다는데, 자, 이거 도로폭 보세요. 분명히 폭이니까 도로를 만들 거니까 x는 기본적으로 0보다는 커야 되고 여기 30m보다는 작아야 돼. 그죠? 그러면 여기 범위, 여기서 범위를 생각한다면 x는 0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거죠. 도로의 최대폭은 10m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요 범위 안에서 최대폭 10m. 요거 기억해 두세요. X는 지금 도로 길이니까, 그래서 내가 뭘 X로 나누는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야. 도로의 길이를, 그러니까 도로의 폭을 X라고 했으니까 분명히 그 도로의 폭은 0보다는 커야 되고 여기 세로 길이인 30m보다는 작아야 돼. 그러면 여기서 공통범위 찾으면 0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됐죠?